안녕하세요. 매일 수익만 드리는 채널 수익입니다. 영상 촬영하는 현재 시간은 한 주의 마무리 금요일이고요. 오전 열 시 십 분이 지나고 있습니다. 자, 이 코인 투자의 목적은 오로지 수익, 돈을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고 계시겠죠. 자, 그렇다면 이 수익률부터 투명하게 공개할게요. 자, 팔월 이십일 바로 어제였죠. 이십삼 일 바로 전날이에요. 어제입니다. 수익이 나는 정보방에서 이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린 아발란체인데요. 이 정확하게 단기 급등 쏘면서 구 퍼센트 수익 어제도 깔끔하게 꽂아드렸습니다. 이 아발란체 수익 챙기신 분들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자, 이번 주 월요일 날부터 제가 이 실시간 타점 잡아드린 바운스 토큰 말씀드린 대로 제일 위쪽 매물대까지 지금 폭등 쐈죠. 이 관점대로 사십 퍼센트 이상 이 폭등 수익 챙기고 시장 유동성에 대응하면서 이 정보방에 계신 모든 분들 다 함께 전원 익절하고 나왔습니다. 바운스 토큰 수익 챙기신 분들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. 자, 여러분들께서 이번 주 월요일에만 이 정보방에 들어오셨다면 바운스 토큰, 앱토스, 에이브, 아발란체 같이 이 단기 급등 쏜 종목들의 수익률 단 한 개라도 가져갈 수 있으셨던 겁니다. 이 정보방은 고정 댓글에 달아둔 링크 통해서 백 퍼센트 무료로 입장 가능하시니까요. 이 영상 시청하신 지금 바로 정보방으로 입장하셔서 이번 주 주말에도 남들처럼 놀고 쉬면서 이런 단기 급등 수익 단 한 개라도 챙겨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렇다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오늘 우리가 또 이렇게 단기 급등 쏠 급등 종목은 바로 레이어제로 가지고 왔는데요. 자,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지금의 자리 이번에도 단기 대폭등 가능성 매우 높은 종목이니까요. 어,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. 영상 집중해서 시청해주시길 바랍니다. 자, 우선 일봉으로 지금 이렇게 레이어제로를 보시게 되면 이렇게 추세선을 그어드린 대로 팔월 초부터 저점을 꾸준하게 올려가면서 이 상승세가 쭉쭉 이어졌죠. 이 칠월 중순경에 상장 당시 고점이었던 이 제일 위쪽 매물대 이 칠천삼백 원 부근에서 이렇게나 큰 하락이 나왔음에도 불구하고 이 정확하게 추세선 지지에 안착을 해준 모습입니다. 자, 그리고 지금의 해당 주요 매물대와 아래쪽 추세선을 보시게 되면 이 전형적인 상승 추세를 엿볼 수 있는 이 ascending triangle이 나온 모습인데요. 이 패턴의 고유 특징으로는 이 수렴의 끝쪽에서 이 위쪽 매물대 저항을 돌파를 하며 엄청난 폭등이 나오게 되는데요. 심지어 이 해당 매물대 위쪽으로는 뚜렷한 저항대까지 존재하지가 않기 때문에 이 다시금 제일 위쪽 매물대까지 시원한 슈팅이 나올 가능성 매우 높은 상황이에요. 자, 실제로 이렇게 지난 데이터를 보더라도 이 해당 매물대 돌파가 나온 이후에는 곧바로 위쪽 매물대까지 폭등이 나왔던 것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. 따라서 이 현재 가격대를 기준으로 놓고 보더라도 자, 잘 보세요. 자, 대략적으로 사십 퍼센트에 육박하는 이 엄청난 수익률을 꾸준하게 분할 익절을 해가면서 챙겨갈 수 있는 아주 매력적인 타점이라는 겁니다. 자, 매순간 이렇게 정확한 분석과 근거를 바탕으로 투자한 결과 앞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바운스 토큰 사십 퍼센트가 넘는 수익 꾸준하게 챙겨드렸는데요. 자, 다만 이 영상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이렇게 오전에 녹화를 하고요. 업로드할 때까지 시간 갭이 발생을 하기 때문에 이 시장 유동성에 따라서 실시간 대응을 제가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. 자, 그래서 이 실시간 정보를 공유해드릴 수 있는 정보방 링크를 아래쪽 고정 댓글에 달아두었으니까요. 백 퍼센트 무료로 편하게 입장하셔서 이 레이어제로의 추가 대응법, 그리고 매도 신호, 그리고 주말에도 급등쏠 코인들의 타점들 어, 전부 꼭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자, 지금의 시장에선 가만히 멀뚱멀뚱 지켜만 보고 있으면 달라진 거 전혀 없고요. 직접 몸소 움직여야 이러한 수익들 전부 다 챙겨갈 수 있는 겁니다. 아시겠죠? 자, 그렇다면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다음 주 월요일날 더욱 알찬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까지 코인은 수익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